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4월 24일 여러분들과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어제부터 단일가 매매 지정이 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금 주가가 크게 빠진 시점, 오늘 저점에서 지지받으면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올라와 있고 이렇게 주가가 빠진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선물에 대해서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우선 여러분들께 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배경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간단하게 드릴 텐데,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바이오스마트 변압기 관련 동구리 소재 독과점을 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구리 가격이 최근에 급속도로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지금 이 발전기에 대한 구리를 독점하고 있는 TCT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TCT. 이 기업을 바이오스마트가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상장이 되어 있지 않은 TCT 대신에 바이오스마트가 지금 이 구리 가격 상승에 대한 강력한 수혜주로 부각받으면서 지금 주가가 반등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가 이렇게 갑작스레 큰 폭으로 내려온 시점이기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고 계실 텐데, 우선 차트적으로 이야기를 드렸을 때도 거래대금이 급속도로 줄어들면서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주가가 빠진 이유에 대해서도 여기 공시 내용을 보시게 된다면 단일가 매매 3일 동안 진행이 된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강하게 반등을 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일가 매매 진행되면서 주가가 크게 내려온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구리 가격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구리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게 단순히 단기적인 재료가 아니라 지금 이 AI 때문에 전력 설비에 대한 보충이 너무나도 시급한 상황이고요. 지금 이 북미의 50%가 넘는 전력 설비 장비들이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교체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렇게 지금 지속적인 재료를 토대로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바이오스마트 단일가 거래가 끝나는 시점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전고점인 6,530원, 6,500원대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지금 아무래도 단일가 매매 진행되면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 많으실 텐데 이 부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대금이 줄어있는 채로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번 이 횡보 구간까지는 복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 매수하시면서 이 6,000원대 위에서 매수하셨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 지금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 평단가는 낮추실 수 있겠지만 비중 자체가 올라가는 이 리스크의 증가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 그대로 홀딩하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한 비중에 대해서는 주가가 이 횡보 구간까지 복귀를 했을 때 비중을 다시 한번 원래 비중만큼 낮추면서 여러분들이 비중은 원래대로 가져가면서 평단가만 낮추는 이런 대응에 대해서 지금 필수적으로 필요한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바이오스마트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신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바이오스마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여러분들에게 방송 키고 실시간으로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요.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바이오스마트 유튜브 링크뿐만 아니라 바이오스마트에 대한 보고서, 지금 핵심적인 재료들과 앞으로 5월달에 나올 공시 내용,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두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바이오스마트에 대한 대응 방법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도 함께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 읽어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이 바이오스마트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 장 전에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이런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시가 매수했던 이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종목 쎄트렉아이와 J2K바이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 박영재가 등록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여기 배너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시간이 확인되실 텐데 4월 24일 오늘자 장 전인 8시 56분에 이렇게 제가 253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쎄트렉아이와 J2K 바이오 두 종목 모두 강하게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없다는 거죠.
쎄트렉아이부터 보시게 된다면 지금 18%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 22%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단타로 20% 넘게 수익을 낼 구간 충분히 만들어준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J2K 바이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 오늘 지수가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지금은 16%대에 머물러 있지만 충분히 장중에 19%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움이 없는 종목으로 알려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매일같이 9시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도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단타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조금 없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시작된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온 부분 확인한 이후에 이 재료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AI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 부품에 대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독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 핵심 부품 중에 하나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AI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종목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5월부터 기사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력들을 토대로 더욱 강한 부각을 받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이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눌림 시점에서 저점에서부터 대량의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저점 라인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 눌림 구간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5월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기사가 나왔을 때 최소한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힘드셨던 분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꼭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문자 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함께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이렇게 재료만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